안녕하십니까. 이지혜 뉴스 브리핑입니다. 삼양그룹 임직원이 설을 앞두고 아름다운 나눔 보따리 행사에 참여해 이웃에게 사랑을 전했습니다. 비영리 공익재단 아름다운 가게가 개최하는 아름다운 나눔 보따리 행사는 각종 생필품을 담은 나눔 보따리를 설 연휴 전 소외 이웃에게 전하는 행사입니다. 삼양그룹은 이천오 년부터 이 행사에 매년 참가해 큐원 설탕을 기부하고 임직원은 배달 천사로 활약하고 있습니다. 또한 생활을 풍요롭고 편리하게 하는 기업이라는 비전을 토대로 양형재단, 수당재단 등을 통한 장학사업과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성금 기부 등 다양한 기부활동도 이어가고 있습니다.